안녕하십니까, 권우석입니다. 자, 알고리즘 6번째 시간이고요. 자, 합계를 구하는데 조금 형태가 달라요. 우리가 1 더하기 2 더하기 3, 자, 이런 식으로 1씩 증가되는 것은 쉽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부호를 보시면은, 자, 한 번은 덧셈인데 한 번은 뺄셈, 덧셈, 뺄셈, 덧셈, 뺄셈입니다. 자, 이 문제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될까요? 자, 각 항이 얼마만큼 증가되는지를 한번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에서 마이너스 2 얼마 증가되었습니까? 자, 마이너스 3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2에서 3이 되기 위해서는 5가 증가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3에서 마이너스 7이 되려면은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자, 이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문제 풀이가 어려워요. 간단하게 생각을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증가되는 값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문제 풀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기 있는 부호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부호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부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1씩 증가되죠. 자, 1씩 증가되고요. 그래서 i라는 변수 혹은 뭐 n이라는 변수가 있으면은, 자, 이 n이라는 변수는 n 플러스 1을 해주는 겁니다. 자, n equal n 플러스 1을 해주고, 자, 부호를 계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부호를 언제 생각을 하냐면은 sum을 구할 때, 자, 합을 구할 때, 자, 첫 번째는 더하고, 그 다음 빼고, 그 다음 더하고, 그 다음 뺀다는 얘기예요. 자, sum은 sum 플러스 i인데 sum 마이너스 i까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sum은 sum 플러스 i는 언제 이 처리문을 이용을 하냐면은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플러스잖아요. 그죠? 그래서 홀수일 때는 플러스를 하고 짝수일 때는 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i 값을 일씩 증가를 시키고 이제 합을 구할 때 부호를 달리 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풀이를 하시면 돼요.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에서 100까지 합을 구하는데 번갈아 가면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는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변수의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자, n은 말씀을 드렸죠. 일단 1씩 증가하더라. 부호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근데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 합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합을 구하는 식이. 그래서 홀수일 때는, 자, 덧셈이죠. 그래서 h는 h 플러스 n, 짝수일 때는 뺄셈이잖아요. 그죠? 각 항의 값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h는 h-n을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홀수냐 짝수냐 이거 어떻게 구분하면 되겠습니까? 모드 함수 이용하면 되겠죠. 자, 모드 함수. 자, n을 2로 나누어서 이 값이 1이냐 혹은 0이냐를 판단을 해서, 자, 첫 번째는 덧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일 1이냐라고 물었으면은 no일 경우에, yes일 경우에, 자, yes라면은 홀수란 얘기죠. 자, 홀수일 때는 요 처리문을 가져와서 수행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no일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no란 얘기는 나머지가 0이다. 짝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짝수일 때는 뺄셈을 할 수 있는 처리문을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mod 함수를 이용해서 짝수냐 홀수냐를 구분해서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또 하나 뭡니까? 스위칭 변수 개념 있죠. 스위칭 변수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뺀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렇게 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mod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 말씀을 드릴게요. 자, n과 h를 0으로 초기화를 해서 1씩 증가를 시키는 겁니다. 똑같죠? 그죠? 자, 똑같은데, 자, mod 함수를 이용해서 나머지가 1이냐, 이 뜻은 무슨 얘기예요? 홀수냐, 그죠? N값이 홀수냐, 그것을 묻는 거잖아요. 홀수라면은 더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yes일 경우에는 h는 h 플러스 n, 자, no일 때는 h는 h 마이너스 n을 번갈아 가면서 수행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홀수일 때만 더하고 짝수일 땐 뺄 수 있도록 그렇게 순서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디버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은 0, h는 0이 되겠죠. 자, 초기화를 하고요. 그 다음 n은 1 증가. 그 다음 mod 함수에 의해서 나머지가 1이냐. 자, 나머지가 1이라는 얘기는 홀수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yes가 되겠습니다. yes, yes로 분기가 되면은 h는 h 플러스 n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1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5까지의 이제 디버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이 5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수정을 할게요. 자, 그럼 반복문에서 이제 n이 5보다 작죠, 그죠? 그래서 yes가 되는 겁니다. 따라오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반복을 하는데 n이 또 증가가 되고요. 자, mod 함수를 이용해서 n이 짝수기 때문에 no로 분기가 되는 겁니다. No. 자, h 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재 h에다가 n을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1 빼기 2가 되는 거예요. 1 빼기 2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1 빼기 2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리고 반복문 yes가 되고요. 자, n 증가되고 3이 되고요. 자, mod 함수를 이용해서 짝수냐 홀수냐 구분하니까 홀수죠. 자, 홀수면은 yes로 분기가 되는 겁니다. 자, h는 h 플러스 n, 그래서 2가 되는 거예요. 자, yes가 되고 이제 2가 된 거죠. 자, 반복 문에서 이제 yes가 되고요. 자, n은 또 증가되고 4가 되고요. 4 값을 가질 때는 나머지가 0이 되기 때문에 no로 분기가 되는 겁니다.
자, 2에다가 마이너스 4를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3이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 꼭 디버깅 하셔야 됩니다. 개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조건을 줘서, 자, 홀수냐 짝수냐. 물론 이것을 꼭 1이냐라고 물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자, 0이라고 조건을 줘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줬을 때는 yes와 no를 방향을 바꿔주면 되겠죠. yes, no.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n이 현재 1값을 가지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1값을 가지고, 그래서 2로 나누게 되면은 0이 아니죠. 자, 0이 아닙니다. 그럼 밑으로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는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건을 0으로 줘서, 자, 분기되는 그 yes와 no를 바꿔줘도 결과는 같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게 뭡니까? 중요한 것은 첫 번째 값은 플러스란 얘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h는 h 플러스 1을, h는 h 플러스 n을 먼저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자, 이게 첫 번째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수행이 될 수 있도록 분기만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자, 스위칭 변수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자, 스위칭 변수의 개념이 뭡니까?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하는 거죠. 번갈아 가면서. 짝수냐 홀수냐를 구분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한 번을 수행을 하고 또 다른 것을 한 번 수행을 하고, 자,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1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h는 h 플러스 n을 먼저 수행을 할 수 있도록만 스위칭 변수 값을 초기화를 하고 조건문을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스위칭 변수 값을 0으로 초기화를 했다. 초기화를 했으면은, 자, 스위칭 변수가 0이냐를 먼저 물어야겠죠. 물어서 n이 이제 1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yes로 분기할 수 있도록, 그래서 먼저 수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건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자, 만일 스위칭 변수 값이 1로 초기화를 했다. 0이 아니라 1로 초기화를 했어요. 자, 문제마다 다르겠죠. 문제마다 다른 겁니다. 무조건 스위칭 변수를 0으로 초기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황을 보셔야 돼요. 디버깅을 하셔가지고 초기값이 무엇인지, 자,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이 0을 1로 바꿔주는 거예요. 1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 이것을 0으로 바꿔주고요. 자, 이것을 1로 바꿔주면 결과는 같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 1값을 처리할 때는 플러스 더하란 얘기입니다. 자, 이게 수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스위칭 변수가 1이다 1이다 라고 만약 조건을 줬으면은 n값이 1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스위칭 변수 값이 1이 되면서 yes로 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기되는 yes와 no, 그리고 초기값, 그리고 조건, 이런 값들은 출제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스위칭 변수의 다양한 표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칭 초기값이 바뀌어도 처리문과 조건문을 변경하면 결과는 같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첫 번째 h는 h 플러스 n을 처리하고 두 번째는 h는 h-n을 처리하도록만 분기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h는 h 플러스 n을 먼저 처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4잖아요. 그죠? 만약 이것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자, h는 h-1이 먼저 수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분기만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념 이해가 중요한 겁니다. 알고리즘을 외워서는 안 돼요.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위칭 변수를 만일 0으로 초기화를 했다. 자, 그럼 0이냐를 판단해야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수행되는 것이 h는 h 플러스 n이 먼저 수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분기하는 yes와 no 그리고 조건 그리고 초기값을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 스위칭 변수 값을 1로 초기화를 했다. 그러면은 조건도 바꿔주시고요. 자, 1을 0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 다음 0을 또 다시 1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결과는 같아요. 자, 스위칭 변수 값을 0으로 했다. 자, 0으로 했을 때는 자, 스위칭 변수, 자, 이것을 1로 바꿔줬을 때, 자, 문제에서는 이렇게 blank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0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 여기 보시면은 0으로 했을 땐 0이다. 무조건 0이 되는 것이 아니라, 조건문이 0이 되는 것이 아니라 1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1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no가 되잖아요. 그죠? 첫 번째 no가 되는 겁니다. 초기값이 0이 되기 때문에 스위칭 변수 값이 1이냐고 물었으면 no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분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합을 구하는 처리문을 여기에 두는 것이 아니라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수행되도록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초기값 0을 다시 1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0은 1로, 1은 0으로 바꿔줄 수 있도록 스위칭 변수 값을 다시 조정을 해주면 돼요. 자, 스위칭 변수 값을 1로 초기화를 했을 때, 자, 무조건 조건이 1이 돼야 되느냐? 그건 또 아니죠. 자, 스위칭 변수 값을 0으로 했을 경우에, 자, 첫 번째 무조건적으로 이 처리문이 수행될 수 있도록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 값을 가지기 때문에 no가 되겠죠. 자, 이쪽으로 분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분기하게 되면은 스위칭 변수 값이 1이니까 다시 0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는 스위칭 변수 값의 초기값, 그리고 조건, 그리고 얼마 값을 가지고 초기화할 거냐, 이런 것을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디버깅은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요. 자, 연습 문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해보십시오. 자, 1에서 99까지입니다. 자, 99까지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문제가 조금 다른 형태로 나왔어요. 자, 이렇게 문제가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기능사에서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자, 개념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뭡니까? 자, i는 i 플러스 n이죠. 자, 여기서는 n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n이라고 하겠습니다. n은 n 플러스 1. 이것은 바뀌지 않죠. 그런데 합은 어떻게 됩니까? h는 h 플러스 1. 그 다음 h는 h 마이너스 n, h 마이너스 n이죠. n, h 마이너스 n. 자, 이것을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하도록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이 1값의 합계를 구할 때, 그때 자, 이 처리문이 수행될 수 있도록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의 정답이 뭐가 되겠습니까? 자, n을 이용한 처리문은 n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n 플러스 1. 자, 그리고 5번도 뭐가 되겠습니까? 5번도 n이 되는 겁니다. N이 되고요. 자, h를 이용해서 처리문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그러면 2번과 6번은 분명히 다르겠죠. 자, 2번이 h 플러스 n이 되겠습니까? h 마이너스 n이 되겠습니까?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n이, 자, 디버깅 바로 하면서 해볼까요? 자, 0이잖아요. 그죠? 자, n이 플러스 1이 됐습니다. 플러스 1이 됐어요. 그러면 1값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됩니까? 합을 구할 때 더해줘야겠죠. 그래서 2번에 들어갈 게 h 플러스 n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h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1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항이 1이 되는 거예요. 합계가. 자, 그럼 여기 조건 3번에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3번. 일단 99까지니까 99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는 디버깅 할 때 여기서는 자, 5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5까지만. 자, 5까지 한번 디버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99를 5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물론 디버깅 하다가 추가로 값이 더 만들어지거나 더 적게 수행이 된다 그러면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반복하는 횟수는. 자, 5로 했으면은 자, n이 이렇게 되겠네요. 5. 자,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n이 1이 되기 때문에 크거나 작다라고 하면 되겠죠. 작다. 자, 4번에는 작다가 되겠죠. 크거나 같다의 반대가 되기 때문에 4번은 부등호 방향이 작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작을 때는 계속 밑에 수행을 해야 돼요. 자, n은 n 플러스 1, 2가 되고요. 자, h 6번은 뭐가 6번은 뭐가 되겠습니까? h 플러스 n이 수행이 됐기 때문에 h 마이너스 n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자, 또 반복을 하는 거예요. 자, n을 증가시키고요. 자, h를 합을 구하면 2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조건 만나죠. 아직까지는 n이 3이 되기 때문에 작다. 작다. 그래서 계속 수행을 하는 거예요. 4가 되고요. 자, 빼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자, h2에다가 n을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반복을 하죠. 자, n을 또 플러스 1을 했네요. 자, 5가 되고요. 합을 구하게 되면은 3이 되겠네요. 3. 자, 조건 판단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5. 자, n은 5가 되고 어떻게 돼요? 크거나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같은 거죠. 자, 5하고 5하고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분기되는 방향은 작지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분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이쪽 방향이 크거나 같다라는 방향이잖아요. 근데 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분기를 하는 거예요. 크진 않지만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print h, 그래서 출력되는 값이 그때 h 값 3이 출력되는 겁니다. 자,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사람이 구할 때도 자, 보십시오. 4가 되고 9가 되겠죠. 9에다가 6을 빼게 되면 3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맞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문제가 조금 다르게 변형돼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n을 1씩 증가를 시키고 홀수일 때, 짝수일 때 자, 합을 구하는 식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것은 스위칭 변수를 이용하지 않았지만은 사실상 스위칭 변수의 개념을 이용을 한 거죠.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뺄 수 있도록 순서도를 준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해를 하시죠? 여러분들 스스로 꼭 문제 풀어보셔야 돼요. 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가 앞에 왔네요. 자, 그 다음 플러스. 짝수일 때는 이제 플러스가 되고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특징 아시겠죠? 문제 풀어볼게요. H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N은 플러스 1이죠. 자, 이것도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H 2번에 뭐가 되겠습니까? 자, 이거 잘 판단하셔야 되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1을 처리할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H는 H-n으로 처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6번에 뭐가 되겠습니까? H 플러스 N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3번은 99까지이기 때문에 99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 5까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3이네요. 자, 마이너스 3이 나오는지 디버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4번도 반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작다라고 부등호가 돼야 되고요. 자, 5까지 계산을 하기 때문에 99가 아니라 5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n이 0, h는 0 초기화를 했고요. 자, n이 1 증가됐네요. 자, h는 h-n입니다. 마이너스 1이죠. 첫 번째 항까지 합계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예요. 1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디버깅을 하시다 보면은 아, 이게 잘못되었구나, 아, 맞구나라고 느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N은 자, 5보다 작습니까? 크거나 같습니까? 작죠. 자, n이 1이기 때문에 작습니다. 자, n을 증가시킵니다. 2가 되고요. 자, 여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h는 플러스죠. 1이 되고요. 자, 반복합니다. 자, n을 증가. 자, h는 h-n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자, 조건 판단하니까 작네요. 계속 반복을 하죠. 4가 되고요. 자, 플러스가 되겠네요. 2가 되겠습니다. 2가 되고 또 반복을 하죠. 자, n은 n 플러스 1, 5가 되고요. 자, 여기서 뺄셈이죠. 뺄셈 2 빼기 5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이 되는 겁니다. 자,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됩니까? 자, 아래로 계속 반복을 해야겠습니까? 이제 빠져나와야겠습니까? 자, 크거나 같다라고 조건을 줘야겠죠. 자, n이 5가 되기 때문에 이제 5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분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력되는 것은 이제 마이너스 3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중요한 것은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할 때, 그리고 짝수 홀수를 처리할 때 모드 함수를 이용을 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십시오. 그리고 스위칭 변수 이용을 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특히 스위칭 변수를 이용을 할 때, 자, 어떤 것을 먼저 처리할 거냐. 만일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마이너스를 먼저 처리할 수 있도록 스위칭에 분기를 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값이라든지 조건문 이런 것들은 문제마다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처리문을 무엇을 처리할 거냐, 거기에 맞도록 분기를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예, 이번 강의 들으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